안녕하세요. 아이통 여입니다. 오늘은 낚시 최근에 유물 낚시터를 와봤는데요. 여기 다 낚시하는 곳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가보시.
또 이리 뭐 해요?
저희 낚시예요. 아이, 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어. 에.
야, 잡았지 이거 어떻게 그냥. <laughs> 사진도 못 찍겠다, 도일아. 잡긴 잡았어, 그치? 잡았어. 이야, 한 마리 건지셨어요.
잉어 잉어? 잉어 잉어?
도일아, 여기 봐봐.
물속으로 담궈, 담궈. 그렇지.
옳지.
그렇지, 그렇게 야, 너 완전 왕거리 잡았다.
이야.
아빠 이거는 안 쓰면 안 돼. 그리고 이거만 쓰고.
왜?
이게 잘 잡히는 것 같아.
그래?
알겠지?
그래야, 알았어.
오케이.
응.
맞다.
진짜 잡았네? <laughs> 아, 멈춰서 그런 거야. 당길 때 한 번에 당겼으면 오는데 멈췄다 당겨서 그래. 이건 잡은 거야. 인정.
화장실.
Makes you wonder.